교회에 온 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정말 복음의 열매가 맺혀진 우리 정말 그 유초등부의 처음 열매인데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천국에서는 정말 큰 잔치가 벌어져, 벌어지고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제이가 교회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길 바랄게요. 우리 저번 시간에는 마, 음, 이거 시작. 네. 마음이 심령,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에 대해서 나눴어요.
아니, 부자가 좋은 거 아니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을 소유한다고 우리가 나눴는데, 심령이 가난한 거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상태가 심령이 가난한 상태라는 것을 나눴어요. 근데 오늘은 그거랑 반대되는 것 같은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한 자에 대해서 받는 영생에 대해서 나누려고 해요.
그건 많은 거 아니에요? 식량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심령이 심령이 부유한 자는 지옥이에요.
가난함과 부유한, 부유하다는 것은 반대말 같잖아요. 근데 성경에서는 가난하라라는 말씀도 있지만 부유하라는 말씀도 있어요. 성경에서 무슨 말씀도 있고 무슨 말씀도 있다고요?
가난하다.
가난하라는 말씀도 있고 부유하라는 말씀도 있어요.
부유하다.
상반된 말씀이 동시에 성경에 조, 존재하는데, 어, 박희선 선생님 여기 하고 있어요. 네. 어, 그 상반된 말씀이 동시에 존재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하다는 거가 뭔지 우리가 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제 아빠랑 같이
우리가 구약시대에는 가난하다는 거를 어, 두 가지로 어, 생각을 했어요. 가난한 것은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한 상태라는 개념도 있었고, 또 어떤 개념이 있었냐면 가난하다는 것은 돌봄을 받아야 되는 상태라는 개념도 있었어요. 그래서 부자들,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있는 것이로되 돈이 좀 넉넉한 사람은 돈이 없는 사람을 도와줘라.
손쓰지 마.
그런 개념이 구약시대는 구약 성경에 가득하게 나와요. 그래서 그 추수를 할 때도 마지막 남은 이삭, 추수하는, 추수를 하는 사람들은 부자겠죠. 그쵸? 자기 밭도 있고 자기 소출하는 것도 있어서 문 닫아야지 저기서 모임하는데 방해되잖아요. 우리가 문 닫고 그 소출하는 사람은 부자일 건데 이삭이 떨어지면 이삭을 다 거두지 말고 가난한 사람들이 그것을 주워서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해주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구약시대는 그렇게 가난한, 가난한다는 거를 어, 부유하다는 것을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 부유하다는 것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한 사람, 그런 개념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씀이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있는데, 우리, 우리 신명기 말씀 우리, 우리 예림이가 한번 읽어주세요.
예언아, 예언아, 앉아, 앉아.
도와주고 있어요. 아니요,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제가 읽은 다음에
아! 일로 와. 일로 와.
신명기 이십팔 장.
일로 와. 왜?
이십팔 장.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서 육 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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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이 절에서 육 절까지 한번 예림이가 서서 읽어줄 수 있어요 혹시?
치워라. 네?
아니, 앉아서 읽을래? 마음대로.
큰 소리로.
네, 큰 소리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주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야.
가루가 떨어져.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거두고 모았던 반죽 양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 맞아. 너 일로 와. 일로 와. 어, 그래서 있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신명기는 구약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 복이 임해서 정말 자녀들도 복을 받고 너희 토지의 소산도 복을 받고 내 짐승의 새끼도 복을 받고 소와 양도 복을 받는데 심지어 그릇도 복을 받는데 내 우리 집에 있는 그릇도 복을, 그릇이 복을 받는 게 뭘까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을 부유, 부자, 부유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그래서 엄청 반짝반짝해. 말씀하신 거야. 그래서
근데 신약 시대에는 부의 개념이 조금 달라져요.
그걸 맞나? 이거 손가락하는 거 사람
신약 시대는 뭐라고요?
인
부유, 부의, 부자라는 개념이 좀 달라져요.
가난해 빈 부유.
신약 시대는 부, 부자라는 개념이 좀 달라지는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의 모습은 아브라함 같이 막 엄청난 정말 재산이 있는 부자였을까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어, 어부였어요.
어부였어요.
한 명 어부.
그리고 음, 그리고 창경 예수님을 따르는 열두 명의 제자가 엄청난 아브라함처럼 정말 하나님께 막 부자의 복을 받았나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브라함, 음, 예수님의 두, 열두 명의 제자, 사도들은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라는 말씀을 하실 정도로 검소하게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이었어요.
두 벌?
그리고 사도 바울, 여러분 서신 그 신약 성경에 정말 엄, 많은 부분을 쓴 저자가 사도 바울인데 사도 바울은 아르바이트로 텐트를 만들었어요.
밖에 안 돼.
그래서 텐트를 마-, 어, 낮에는 복음을 전하고 막 저녁에는 텐트를 만들어서 그거를 팔아서 그 돈으로 또 보-, 살고 그랬거든요. 그것처럼 신약 시대에는 정말 부자의 개념이 구약 시대 부자의 개념이랑 좀 다른 개념으로 우리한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육적인 개념에서 우리가 돈이 많고 집이 크고 또 하인들도 있고 소와 양떼들도 있고 이런 것을 부자라고 하는 것과 아니라 영적인 개념이 생긴 거예요.
괜찮았어요. 괜찮아요.
신약 시대에는 부자의 개념이 어떤 개념이 생겼다고요? 영적인 개념이 생긴 거예요.
찬종이 형이 가져가.
신약 시대에는 부자의 개념이 어떤 개념이 생겼다고요?
여기서 여기서
영적인 개념이 생긴 거예요.
여기 앉으세요.
우리 현지
여기.
아니, 아니.
그건 이잖아.
얘네들이 여기 앉아.
신약 시대에는 부자의 개념이 어떤 개념이 생겼다고요?
이게 더 편한데 여기가 시원한데요?
영적인 개념이 생겼어요.
여기가 더 시원한.
우리 예언이 신약 시대에는 부자의 개념이 어떤 개념이 생겼다고요?
아니 시원해요. 여기가 더 시원해요. 영적인 아,
영적인 개념. 우리 주한이 영적인 개념.
영적인
영적인 개념이 생겼어요. 이것이 정말 우리가 정말 우리가 명심해야 될 건데, 전도사님도 이 영적인 그 개념이 생긴 부유함에 대해서 은혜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 너도 나한테 아파요.
이 영적인 개념에 있는 부, 부유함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아파요.
아니, 앉아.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들에 핀 백합화와 하늘 나는 새를 비유하셨어요.
아파 아파.
뭘 비유하셨다고요? 들에 핀 백합화와 하늘 나는 새를 비유하셨어요.
잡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어떻게 비유하셨냐면 백합화는
백합화, 백합화, 백합화.
배고파 배고파.
옷감을 짜지도 않는데
옷감, 옷감.
그러니까
솔로몬이 가진 영광보다도 더 아름다운 옷을 입었대요.
솔로몬.
옷을 입었어.
여러분 백합화를 본 적 있나요?
아름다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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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는 백합 꽃을 보면 꽃 안에 있는 그 모양들, 색깔들이 너무 예뻐서 정말 너무나 깊게 꽃에 빠져들 때가 있거든요.
응, 응.
그거가 솔로몬이 얼마나 부자였어요. 솔로몬처럼 부자가 없어요. 근데 솔로몬이 얼마나 아름다운 옷감으로 옷을 입어, 얼마나 아름다운 옷감으로 옷을 입었겠어요.
솔로몬스터요. 솔로몬.
그런데 백합화, 그 꽃 하나도
백합화 어떻게 생겼어?
백합화.
정말 오늘 지고 오늘 피고 내일 질지도 모르는 그 꽃의 하나의 영광도 솔로몬 그 큰 부자의 영광과 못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백합화의 꽃의 영광이 더 크다는 거예요. 하늘 나는 새를 봤더니 자기가 먹을 것을 창고에다가 들여놓지도 않고 어?
부자, 부자, 부자. 하늘나라, 하늘나라. 창고, 창고.
냉장고에다가 재워놓지도 않았는데 새가 부족함이 없이 먹고 산다는 거예요.
안 돼, 그거.
그거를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도전하는 건 뭐냐면 너희가 너희가 백합화나
응, 예수님.
백합 하나.
응, 새.
새보다 얼마나 귀하냐는 거예요. 우리가 뭐보다 귀하다고요?
뭐보다 귀해?
백합화와 새보다
백합화.
응.
귀하다는 거예요.
새보다 백합화보다.
여러분 그거 믿나요?
응.
여러분 진짜 믿나요? 내가 백합화나 새보다 귀하나요?
네. 당연히 저는 아주 예쁘고 소중한
맞아요. 예쁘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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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유한, 예수님의 말씀에 포인트가 있어요.
아니, 잘했더니 박수 쳐주면
너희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뭐 먹을까? 뭐 마실까? 뭐 입을까?
올렸어.
우리가 더 이상 먹고 사는 거에 대한 걱정을 스탑하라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요. 덮고 아파요.
무슨 걱정을 스탑하라고요?
아파요. 알았어요.
먹고 사는 거에 대한
먹고 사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을 스탑하라는 거예요.
Stop, stop.
네, 스탑하라는 거가 왜냐면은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스타워치도 아니고 스타바이티. 스타워치.
그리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우리 이방인이랑 다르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야, 아야, 아야.
우리는 이방인이랑 다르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할머니가 그만 이거 안 하면 여기 끝쪽 나, 나와요.
하나 예수님의 결론이 뭘까요?
왜요? 여기는
들에 먹고 사는 걸 걱정하지 말고 이거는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것은 이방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야. 너희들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내 거 아니라 네 거잖아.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아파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나요?
믿어?
네.
아멘.
믿어?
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믿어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는 말씀 주셨어요.
누가 주신대? 누가 주신?
하나님.
여러분이 자라가면서 무슨 직업을 갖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이 많아질 거예요.
고민.
그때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기억, 기억.
백합화와 새보다 내가 더 귀하고 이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은 이방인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기업 지는데. 와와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가
그래, 우리를
구하라.
부요함이라는 거예요.
구하라.
그래서 여러분, 부요함의 개념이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자의 개념이 여기 있어요.
네? 와와우.
어디 있다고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디예요?
그의 나라와 의, 그의 나라와
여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믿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그래서 어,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말씀이 있어요.
말씀.
말씀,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데 어떤 말씀하셨냐면 누가복음 십이 장에
어떤 말씀하셨어?
누가복음
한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진짜
누가복음 십이 장에 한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부자가 그 농사를 너무 많이 지었어요. 그래서 창고에 들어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창고를 더 크게 짓자 그랬어요.
응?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그 부자한테 뭐라고 말해, 말씀하셨냐면 어, 너 영혼을 오늘 밤 내가 취하리니
넌 영혼을 취하니
응.
그리하면 너가 이렇게 예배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 것이니?
음.
이와 같이 어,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치 못한 자는 이와 같다는 말씀하셨거든요.
구약 시대는 이렇게 농사가 잘 되고 소출이 풍성해서 창고에 창고를 더 크게 짓는 사람은 뭐라 그러겠어요? 어, 저 사람은 복을 받았네.
보글보글 보글하다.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해서 저렇게 큰 부자가 됐나 봐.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신약 시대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너네 그럼 아니.
신약 시대는 물론 하나님이 주신 물질의 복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물질의 복이 있는데 그것을 부자라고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음, 말씀하시는 신약시대의 부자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믿음을 가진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거는 꼭 돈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나 재산이 일조가 있어요.
음.
일조가 있는데 그거를 다 자기를 위해서 쓰고 자기를 자기만을 생각해요. 그 사람 부자일까요? 가난할까요?
가난한 사람.
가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보기에는 돈이 막 엄청 많아. 연예인들이 엄청 돈이 많잖아요. 그래서 막 어, 막 죽는 사람도 있지.
아니에요. 죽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연예인들이 막 돈을 마, 많이 하고 텔레비에서 막 나오잖아요.
네. 맞아.
그래서 사람들이 연예인들을 부러워해요. 왜 부러워할까요?
돈 많아서.
돈이 많아서.
돈이 많고 부족함이 없고 인기도 있고 그래서 부러워하잖아요.
이티와 이티와 집어요. 이티와 집어요.
근데 그 돈은 다 의미가 없는 돈이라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것, 것이 구약시대는 십분의 일을 십일조라는 개념으로 드렸어요.
반대편에 보면은 그 형제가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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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도 최고
구약시대는 어, 십분의 일을 뭐라고 들었다고요? 십일조.
십일조.
그래서 그 십일조를 어떻게 했냐면은 레위인한테 줘서 레위인이 레위인은 일을 안 했거든요.
는 아니고 자기 우리 우리 집이 돈이 백만 조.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돌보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신약시대는 사실 십일조의 개념이 좀 달라져야 돼요.
부자가 천이백 나 팔백 어,
우리가 물론 십일조를 드리긴 하지만 내가 십분의 일을 잠깐 얘기하지 말고 십분의 일을 예수 하나님께 드렸어. 헌금해서 십일조 했어. 그러면 십분의 구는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건가요? 내가 십일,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십분의 구는 내 거라는 의미인가요? 그게 아닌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신약 시대는 뭐냐면 내가 십분의 십, 내 자신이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만만.
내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우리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부자라고 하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은 그들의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부자가 되고 싶, 싶습니까?
네.
아멘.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기 원합니까?
아멘.
저번 주 말씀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천국을 소유하기 원합니까?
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 전도사님도 맨 처음에 결혼했을 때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정?
그런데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먹을 거 입을 거 다 채워주시는 것을 너무나 많이 체험하고 그 걱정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원래 사람은 단 한 번씩만 결혼을
다 없어져 버렸어. 그리고 전도사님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됐어요. 전도사님이 자식이 두 명 있는데 자식이 잘 되고 뭐 돈 많이 벌고 뭐 성공하고 그런 생각이 머리카락만도 없어요.
싫어하는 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전도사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 여러분 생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새끼가
자식들 걱정보다 여러분 예배 잘 드리고 믿음 성장하고 구원의 확신 갖고 그런 걱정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들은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여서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안 돼요.
예.